지금 스크린 사이즈가 오십오 인치고요. 이렇게 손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오프닝에 전체 튜닝 비용의 십 퍼센트를 돌려드린다고 했거든요.
네.
오늘부터 캠박스.
지금까지 이런 리무진은 없었습니다. 천장 전체가 기분 따라 변하는 하이리무진 런칭 기념 파격 이벤트, 전체 튜닝 비용의 십 퍼센트를 돌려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보물 이현입니다. 오늘 캠박스 팀은 경기도 김포에 방문을 했습니다. 새롭게 출시하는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소개하려고 S리무진에 방문을 했는데요. S리무진 생소하시다고요? S리무진은 약 삼십 년 이상 자동차 튜닝 업계에서 손꼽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삼십 년 이상의 기술력을 담아 하이리무진의 브랜드를 런칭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캠박스에서 오늘 최초로 공개해드리는데요. 의전용 하이리무진, 차박용 하이리무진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 바로 사 인승 카니발 L라인 리무진부터 먼저 만나보실까요? 안녕하세요, 피디님.
자, 오늘 하이리무진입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리뷰하러 왔네요.
자, 오랜만에 하이리무진인데 불구하고 캠박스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제가 살짝 봤는데요. 헉, 보시면 깜놀하실 거라 확신합니다.
이현씨, 일단 외관부터 같이 볼게요.
일단 외관은 블랙 컬러의 카니발 차량이고요. 기아 순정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블랙 혹은 화이트밖에 안 되잖아요. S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컬러 다 가능합니다.
하이리무진은 뭐니뭐니 해도 실내 공간이잖아요. 일 열부터 볼까요?
네, 지금 제가 일 열 공간에 앉아 있는데요. 딱 보니까 바닥에는 지금 엠보싱 작업으로 바닥 처리되어 있고요. 도어도 풀 트리밍 되어 있네요.
자, 시트도 좀 달라 보여요.
네, 시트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시트라고 하는데요. 진짜 고급스럽게 제작해 주셨습니다.
자, 이 열 공간도 기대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laughs> 따라오시죠. 들어올 때 만나는 웰컴 스텝, 조명까지 진짜 은은하네요.
이현씨, 시트는 어때요?
리무진 차량답게 멋진 의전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현씨, 의전 시트 왼쪽에 패널이 있습니다.
네, 터치 패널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laughs> 일단 등받이부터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레그 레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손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터치 패널이라서 정말 직관적이네요.
네, 근데 터치 패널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앉아있는 바로 오른쪽에는 이렇게 버튼으로 직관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현씨, 시트는 잠시 후에 좀 더 알아보는 걸로 하고요. 바닥은 또 어때요?
네, 바닥은 내구성도 좋고 관리까지 편한 요트 플로어로 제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열도 역시나 도어 트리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모든 공간의 도어 트림이 기본이네요.
네.
그리고 지금 L라인 리무진에 최고의 하이라이트 공간은 어디죠?
바로 하이 루프 공간이죠.
우리가 하이리무진을 정말 많이 찍었는데 이런 하이 루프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대형 스크린이 제 지금 천장 위에 있는 것과 또 앞에 이렇게 티비가 있잖아요. 티비 두 대가 있는 것 같아요, 꼭.
이현씨, 오프닝에 이현씨가 기분 따라 천장이 달라진다고 했어요. 내 기분이 약간 우울하면 좀 밝은 기분을 내줄 수 있는 화면을 틀면 되고, 차분하면 하늘 디자인을 만날 수 있고, 내 기분 따라 달라지는 거 맞죠?
지금도 영상을 찍히고 있는 내내 조명 색깔도 바뀌고 있지만 화면도 계속해서 바뀌고 있거든요. 딱 그 말이 지금 피디님께서 해주신 말씀인 것 같아요.
이게 티비도 볼 수 있어요.
위에서요?
네,
누워서 보면 되겠네요? <laughs> 어, 대박.
그렇죠. 이현씨 말대로 티비가 두 대인데 크기가 어떻게 되나요?
위에 천정부에 있는 거는 지금 스크린 사이즈가 오십오 인치고요. 지금 제 앞에 있는 티비도 삼십이 인치입니다. 엄청나죠?
이현씨, 그리고 화면으로 보이는데 조명이, ambient 조명이 너무 멋스러워요.
네, 색깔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게 지금 화면으로 보이시죠? 조명 아래에는 또 이렇게 벤츠 스타일의 멋진 송풍구가 네 개나 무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샤무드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샤무드 마감도 깔끔하고 트리밍도 완벽하죠.
네, 이 차를 보면은 필러 트리밍, 도어 트리밍, luggage 트리밍, 정말 풀 트리밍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차 사 인승으로 제작된 리무진입니다.
네, S리무진의 L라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 사 인승 모델 보고 계시는데요. 칠 인승도 가능하고 구 인승도 가능합니다.
지금 이현씨가 있는 공간, 삼 열 공간 순정 살리면 칠 인승 되는 거고요.
맞아요.
거기에 sinking 시트 살리면 구 인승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 인승 차량 삼 열을 탈거해서 보다 넓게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나온 사 인승 의전 차량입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을 쭉 둘러보고 계시는데요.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풀 trimming이라고 했죠? 이렇게 트렁크 도어까지 완벽하게 트리밍 되어 있습니다. 피디님, 지금 S리무진의 지금 L라인 모델을 지금 보고 있잖아요. 일 열부터 이 열 지금 트렁크 공간까지 완전 full trimming에 너무 고급스러운데, 그래서 이거 <laughs> 가격이 얼마예요?
자, 가격은 타사와 비슷합니다. 타사와 비슷한데요. 지금 런칭 이벤트잖아요. 그래서 튜닝 비용의 십 퍼센트를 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헉!
굉장히 할인폭이 큽니다. 그 자세한 가격 부분은 저희 실장님과 얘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경기도 김포 S리무진에 방문을 했습니다.
네, S리무진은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보지 못했던 회사 명일 거예요. S리무진은 기존의 S리무진이 아니라 보통 대부분 여러분들이 서울 경기권에서 만나볼 수 있는 대부분의 의전차 캠핑카에서 이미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어, 시트 그리고 트리밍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납품을 했던, 한 삼십 년 동안 그렇게 진행을 했던 대표님이 직접 비투씨를 위해서 오픈한 회사입니다.
삼십 년 이상이면은 그동안에 대표님 손을 거쳐간 뭐 카니발, 스타리아, 캠핑카까지 진짜 수도 없이 많겠는데요?
네, 캠핑카도 스타리아 캠핑카 말고 모터홈. 모터홈도 보통 일열 보면은 시트 트리밍을 하잖아요. 그런 어, 트리밍까지 모두 다 했고요. 제가 몸담았던 회사에서도 많이 뵀었던 분이고요. 어, 저희가 그 천장에 들어가 있는 화면으로 처음으로 공개를 했던 캠핑카 마스터로도 계속 납품을 했던 회사죠.
맞아요. 저희가 천장 엘이디 풀 스크린은 캠핑카 마스터에서 본 적이 있었죠.
네, 쉽게 말하면 조금 더 어, 다양하게 보급을 하기 위해서 개발을 시작했는데요. 개발만 거의 일 년 정도 걸렸고, 개발이 오래 걸린 이유가 여러 가지 이제 설치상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었고, 그리고 열 발생 같은 것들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은 완벽하게 이제 자리를 잡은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실내 공간으로 바로 이동을 했는데요.
네.
진짜 화사하네요.
일단 삼십 년 동안 트리밍만 하신 거예요. 봉제 작업이라고 하는데, 요 트리밍 작업만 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요거는 나중에 해보려고 애를 쓰신 분들이 중도 포기한 게 굉장히 많은 음. 그런 기술이거든요. 이게 다 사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마감 처리라던가 요런 것들이 정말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봉제 원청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색상은 정말 여기보다 더 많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원하는 색상 다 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지 일 열 도어 트리밍부터 저 끝에 트렁크 도어까지 풀 트리밍이 너무 멋지더라고요.
네. 네, 기본적인 풀 트리밍이 되어 있는 거고요. 나는 여기는 트리밍이 안 돼요 하는 부분 혹시 말씀을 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없는 게 바로 S리무진인 겁니다.
지금 바닥도 요트 플로어로 되어 있는데 대리석 바닥으로도 변경이 가능하다면서요?
네, 여러분들이 보아왔던 바닥재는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 실장님, 아무리 생각해도 이 멋진 하이 루프 공간을 빨리 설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곳으로 찾아온 이유도, 그리고, 어, 직접 비투비 말고 비, 비투씨를 하려고 했던 이유도 바로 이 하이 루프 때문인데요. 겉에서 봤을 때는 순정 하이리무진이랑 동일하지만 들어와서 보면은 완전 전혀 다른 이제 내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화면이 들어갔습니다. 어, 오십오 인치 대형 스크린 화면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특별한 점이 뭐가 있냐 하면, 우리가 오티티를 많이 보잖아요. 그런 영상들을 올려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화면이 들어간 경우에는 내장되어 있는 그래픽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구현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 오티티 화면이라든지 내가 원하는 화면으로 조정을 하시려 그러면 안에 작은 컴퓨터를 넣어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옵션 비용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런데 S리무진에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특별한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티비랑 핸드폰이랑 다 기본적으로 연동이 되어서 출고가 됩니다. 그러니까 추가 비용이 없다라는 말씀이죠.
실장님, 여기서 질문 하나 한번 해볼게요.
네.
보통 우리가 전자기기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면 그 안에서 나오는 열기들이 또 있잖아요.
네.
근데 천정부에 이렇게 떡하니 오십오 인치 스크린이 있는데 뜨겁지 않을까요?
네, 이 열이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트리밍을 할 때 친환경 본드를 사용하거든요. 근데 그 친환경 본드 같은 경우에는 열을 받았을 경우에는 접착력이 약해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티비 스크린을 아무리 가볍게 만들어도 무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사실은 타사에서 개발을 하다가 출고를 했는데 티비가 떨어진 사고가 한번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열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 때문에 사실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했던 거예요, 개발 당시에. 근데 여기 냉각 장치가, 냉각 호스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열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열을 받아서 내부가 뭐 뜨거워진다거나 아니면 스크린이 떨어지는 일은 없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천정부에 있는 전체 스크린도 크고, 그리고 앞에 있는 이 삼십이 인치 티비도 크고 다 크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이 위에 이제 화면이 올라가서 좋은 점은 뭐가 있냐 하면 지금 우주 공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어, 실제로는 막혀 있지만 개방감을 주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근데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 창문에 애초에 개방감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 티비 모니터로 가려지는 부분까지 전부 다 개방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얘도 삼십이 인치지만 커브드로 들어가면 조금 더 와이드한 화면으로 삼십이 인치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음.
그것도 개발이 끝났기 때문에 그게 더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출고할 때는 커브드 삼십이 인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열 공간에서 봤을 때 좀 더 시야 확보가 더 좋아지겠네요.
그렇죠. 앞도 잘 보이고 커브드니까 몰입도도 훨씬 좋고 천장 모니터까지 연동이 되니까 일석이조죠.
저희가 지금 사 인승 차량의 의전 시트인데요. 시트 소개도 좀 해주시죠.
네, 의전 시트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들 보셨을 텐데 캠박스를 통해서도 지금 이 의전 시트의 가장 큰 특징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카니발 전용입니다. 저희가 이제까지 이제 의전 시트를 설명을 했던 다양한 이제 의전 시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차종에 이제 그 적용이 가능한, 혼용이 가능한 시트인데 얘는 카니발만을 위해서 제작이 된 시트입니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시트의 이제 포지셔닝인데요. 의전 시트라고 해서 들어가니까 상당히 높은 위치를 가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하이 루프를 안 했을 경우에는 불편한 정도의 높이가 돼서 하이 루프를 다들 하는데 지금 이 의전 시트는 의자 높이가 조금은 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제 그 상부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어서 만약에 하이 루프를 안 하시더라도, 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시트고, 그런 시트 중에서도 가장 최고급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시트를 적용하셨습니다.
지금 의전 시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네.
제가 아까 여기에 있는 터치 패널로 보니까 여러 가지 기능들이 또 담겨 있더라고요.
네, 기본적으로 underrest 그리고 등받이 전부 다 조절은 당연히 가능한 거고요. 통풍 시트도 삼 단계로, 그리고 열선도 삼 단계로, 그리고 요추 등받이에 있는 요추도 이제 팽창이 됐다가 수축이 됐다 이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그것들을 이용해서 안마 기능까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양쪽 전부 다 그 armrest가 있잖아요. 이쪽 armrest 같은 경우에 이렇게 펼쳐서 이제 차량에 탑승하고 하차할 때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장님, 여기 S리무진 대표님이 업력이 삼십 년 넘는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웬만한 카니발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 사항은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 기본적으로 connecting이 잘 되어 있어요. 이걸 할 수 있는 기술자들도 전부 다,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전기 시스템을 필요로 하신다거나 아니면 그 외에 카니발에서 봤던 어떤 시스템을 원하시든지 전화하셔가지고 요청을 하시면 작업이 다 가능하고요. 아까 제가 잠깐 언급해 드렸지만 캠핑카 마스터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캠핑카 마스터에서 할 수 있는 기술도 저희가 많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런 것들 전부 다 S 리무진에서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출고와 에이에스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 계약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김포에 오셔가지고도 계약이 가능하고요. 이천에 가까우시다 그러면 캠핑카 마스터에서도 계약을 하실 수가 있고, 또 화성에 가시면 신갈모터스라고 있습니다. 큰 회사인데요. 거기서 계약을 하실 수도 있고요. 물론 에이에스도 그 세 곳에도 저, 그 세 곳에서 전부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 출고는 차량을 제작하는 기간은 한 달이 채 안 돼요. 한 삼 주 정도면 이제 출고가 가능한데 차를 가지고 오셨을 경우에 진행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아직 차를 안 사셨다라고 하면 S모터스 대표님을 통해서 또 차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어, 디젤이랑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출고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어, 출고가 가장 어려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가면 한 일 년 정도 걸린다라고 하는데 아무리 늦어도 한 육 개월 정도, 그거보다 조금 더 빠르다라고 하면 어, 옵션에 따라서 조금 더 빨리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요. 희소식을 또 하나 제가 전해들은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저희가 요 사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업로드를 하면 댓글에 절대 빠지지 않는 게 삼 세대는 안 되나요? 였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데 삼 세대 하이리무진이 가능한지를 여쭤봤는데 모양이 조금 떨어져서 삼 세대는 작업을 하지 않고 있지만 만약에 고객이 원하신다 그러면 삼 세대도 하이리무진으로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실장님께서 아까 먼저 에이에스를 어디서 받으실 수 있는지 위치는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럼 기간은 무상 이 년 맞죠?
네. 어, 여기서 작업한 대부분의 작업은, 대부분이 아니죠. 다는 이 년 동안, 보통 일 년으로 많이 하시는데 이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자체에 대한 보증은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기아 서비스 센터로 가셔가지고 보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빨리 말씀해 주세요.
네, 가격이 원래 비투비를 하시는 곳이라 비투비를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이 다 돼서 안에 하이 루프, 그리고 천장 안에 들어가 있는 스크린, TV, 그리고 일 열 트리밍, 이 열 의전 시트, 바닥에 도어 scuff까지 모두 다 포함한, 포함한 가격이 부가세 포함해서 이천팔백입니다. 이천팔백도 사실은 어, 안에 스크린 없는 차도 그 정도 가격이 되거든요. 스크린까지 포함해서 이천팔백이고요. 그런데 이걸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비투비 하셨던 분이잖아요. 더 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프닝에 전체 튜닝 비용의 십 퍼센트를 돌려드린다고 했거든요.
네, 이백팔십만 원.
와,
이천팔백에 십 퍼센트, 이백팔십만 원이 또 빠집니다. 그러면 얼마죠? 이천오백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천오백만 원대에 완전히 풀 세팅된 의전차를 제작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가격 제대로 된 거 맞는 거죠?
맞습니다. 이거 번복이 없어요. 단 열 대 한정입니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면 화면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을 그대로 하면 할인 적용해서 이천오백이십만 원인데, 근데 혹시 내가 그냥 원하는 개별 옵션도 하나하나씩 다 가능할까요?
네. 그렇죠. 나는 할인이 너무 좋긴 하지만 난 딱 필요한 것만 알뜰하게 하시고 싶다 하시면 하이 루프만 하셔도 되고요. 또 하나, 하이 루프 스크린까지는 난 필요 없다. 난 하이 루프에 조명을 넣었으면 좋겠다. 그것도 가능한 곳이 바로 S리무진입니다.
오랜 업력만큼이나 실력 있는 S리무진. 그럼 저는 지금까지 캠박스의 이현이었고요.
캠박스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